안녕하세요, 미투일기입니다. 얼마 전 폭락장에 제 자산 대비 뭐 그렇게 크지 않은 자금으로 삼슬라를 매수를 했었는데요. 이 삼슬라 투자 현황을 어, 공유하겠습니다. 뭐 절대 뭐 추천드리는 건 아니니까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원래는 이제 저만 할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, 기존에 뭐 아내 주식 계좌도 이미 뭐 지난번에 이제 공유 드린 대로 명의는 틀리지만 제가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제 계좌를 보시면 엔비디아 삼 배는 일곱 주밖에 안 되어 가지고 큰 의미는 없고, 어 보시면 이제 삼슬라만 보시면은 총 이제 오백사십칠 주를 매수했습니다. 거기 이제 플러스 칠십구 퍼센트 수익 중이며 수익금은 한 육백사십만 원 정도입니다. 변동성이 이제 상당히 큰 만큼의 이제 야수의 심장으로 지난 폭락장에 물타기를 적극적으로 좀 해서 어, 평단가를 낮춘 결과 이렇게 또 수익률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내 계좌도 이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저만 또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, 뭐 여분의 이 자금이 있으면 할 수 있겠냐는 이제 질문에 아내가 또 이제 흔쾌히 허락을 해서 매수를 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플러스 사십칠 퍼센트 상승으로 사백팔십만 원 정도 이제 수익 중이고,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삼 배수도 이제 여든네 주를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은 플러스 육십사 퍼센트에 백삼십만 원 수익, 뭐 총 합치면 이제 육백십만 원 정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. 뭐 저는 이제 뭐 주가 수익이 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도 그 종목에 대한 뭐 미래 가치가 있다면은 크게 동요되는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번에는 진짜로 뭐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폭락장 때보다는 좀 더 이제 공격적으로 저점 구간 매수로 진행했던 부분이 요번 수익의 주 요인인 것 같습니다. 삼슬라는 원금에 대한 수익은 적당한 시기가 되면 이제 챙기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장기로 한번 가져가면서 간헐적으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최근 테슬라 호재 뉴스가 이제 많은데요. 이제 몇 가지만 보자면은 미국 주요 기관이죠. 제이피모건과 뱅가드가 최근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기간 내에 테슬라 주식을 이제 속속히 이번 일 분기에 대량으로 추가 매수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수량과 금액이 상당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이피모건이 삼백사십삼만 주를 매수했고 뱅가드가 사백십만 주를 적극적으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. 테슬라를 총 보유한 금액이 한화로 보면 대략 십구조 원, 그리고 이제 백이십조 원 이렇게 되는데요. 테슬라 기업의 가치를 보고서 이런 기관들이 보유량을 점차 이제 늘려가는 부분만큼이나 긍정적인 뉴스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른 뭐 추가 상승 요인들을 제외하고도 이런 이제 기관들의 매수 증가 시 테슬라 주가는 뭐 이제 오백 달러 이상 달성이 가능하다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 로보택시나 옵티머스, 에너지 저장 사업 등을 제외하고도 이 정도라고 하니 향후 주가가 얼마나 상승할지는 정말로 예측 불허인 것 같습니다.
특히나 또 제가 또 주목하는 이 테슬라의 주 성장 동력 사업 중 하나가 이 메가팩의 이 연간 에너지 저장 배치량을 최근 연간으로 보시면은 이 차트 추이가 점점 이 연이 갈수록, 연이 지나갈수록 어마어마하게 확장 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 산업이 증가할수록 이제 대규모 전력망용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수요 증가는 이 미국뿐만이 아닌 뭐 전 세계적으로도 불가피한 부분인데, 일론 머스크는 이를 이미 뭐 십 년 전에 간파를 하고 준비를 미리 한 부분에 있어 그 빛을 보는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이미 뭐 메가팩 수주가 미국, 호주, 유럽을 중심으로 증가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일론 머스크가 강조한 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 생태계 핵심 산업이 뭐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음을 이번 사례를 보고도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뭐 테슬라의 밝은 미래를 보시면서 모두 성투하시면서 다음 미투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